작전 시작 2000땡땡년 6월 20일. 북태평양에서 공수해온 무기. 지름 3mm, 낙하 지점 지상 10km, 낙하 속도 9m/s, 중금속을 포함 산성화된 대량 화학무기, 빗방울. 우리는 이 작전을 장마라 칭한다. 한 방울, 두 방울씩 빗방울을 투하하며 작전의 시작을 알린다. 사람들은 예상이라도 한 듯 주섬주섬 공격에 대한 대응책을 꺼내든다. 장마 속 우산들, 우리를 지켜주며 뽐내며 만들어낸 형형색색의 무지갯빛. 아군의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가 살아남아 있는 것이 아닌가.